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금일도 여러분들과 함께 현대차와 기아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초가부터 현대차는 플러스권 출발해서 강하지는 않지만 일단 반등으로 출발하는 그런 모습이고, 기아의 주가 자체도 구만 천사백 원이니까 역시 강보합 정도의 수준에서 반등이 들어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전일 미국 증시 자체는 나스닥 기술주 중심과 엔비디아의 조정 여파로 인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조정을 받고, 다우지수와 에스앤피 오백 지수 자체가 플러스권 마감하면서 혼조세로 장을 마쳤습니다. 전일 시월 씨피아이죠. 소비자 물가지수 자체는 칠 개월 만에 좀 반등을 이끌었지만 시장 전망치에 좀 부합하는 그런 수준인데, 트럼프의 랠리 자체가 연이틀 동안 미국 증시에서 다소 좀 브레이크가 걸리는 그런 모습인데, 자, 금일 오늘 국내 증시는 내부적으로 큰 이슈는 없겠습니다만은 옵션 만기일입니다. 매월 두 번째 목요일이 옵션 만기일인데, 최근 국내 증시가 워낙 좀 취약한 약세장을 좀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그만큼 국내 주시장이 다른 여타 국가에 비해서도 고환율과 고물가 등 트럼프 포비아의 공포로 인해서 전일 국내 증시의 시가총액이 단숨에 통합 이천조 원대가 붕괴가 되어질 정도고, 뭐 삼성전자만 놓고 보더라도 오늘 시초가가 갭 하락해서 오만 이백 원의 약세 출발해서 다행히 오만 원 선은 지지가 되어지고 있는데, 뭐 삼성전자는 우리나라 뭐 대표적인 시가총액 일 위고 대장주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이 청산 가치에도 못 미칠 정도로 과도하게 빠졌지만, 트럼프의 정책적인 불확실성이죠. 이게 행정부의, 그리고 주요 기업들의 실적인 실망감, 그리고 달러원 환율의 급등 등 다양한 어떤 외생적인 이슈로 인해서 국내 증시가 전일 세 종목 가운데 한 종목이 신저가를 기록할 정도입니다. 자, 이런 구간 속에서 중국의 전기차 업체들이죠. 대표적으로 우리가 비야디가 뭐 이천이십삼 년도죠. 이천이십삼 년도에 테슬라를 제끼고 전기차 시장에 우뚝 선두로 내달릴 정도로 약진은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중국의 자동차의 어떤 그 수출이 전 세계 글로벌 일 위로 등극할 정도로 중국 시장은 중국, 중국의 어떤 그 기업들은 중국 정부의 강력한 정책적인 뒷받침과 가격이죠. 가성비를 앞세워서 약진을 이어가고 있는 것도 사실이죠. 우리가 아시다시피 이 종목에 대해서 현대차, 기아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면서 폭스바겐이라든지 벤츠라든지 뭐 비엠더블유, 우리가 뭐 타고 있든 안 타고 있든 다들 알고 있는 그런 유수의 자동차 업체 아니겠습니까? 이런 업체들이 기대 이하의 판매량과 공장 폐쇄, 뭐 구조 조정과는 사뭇 다르게 중국의 완성차 업체들이 약진이 상당히 높게 올라가고 있고, 이제는 심지어 국내에도 침투력을 높이고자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일전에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국내 현대차 그룹도 어, 모빌리티 기업으로 전환을 해가면서 삼 분기 어, 분기적인 최대 매출액과 어, 이익적인 부분 자체는 람다투 엔진의 일회성 비용 자체를 좀 제외해 본다면 그래도 상당히 선방을 해가고 있는 것도 사실이죠. 그래서 어, 최근에 폭스바겐을 제끼고 영업이익도 상당히 높아지고 있고 또 북미 시장에서의 넘버투로 올라서기 위해서 상당한 입지를 구축해가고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가성비를 앞세운 중국 전기차의 국내 입성 자체가 현대차 그룹에서도 나름대로 좀 긴장감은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자, 최근에 지수가 많이 빠지다 보니까 현대차도 마찬가지지만 기아의 주가 자체도 결국은 어제 중요한 직전의 저점을 장중 살짝 쿰 깨트리는 그런 모습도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기아의 주가 자체가 최근에 지난 시월 대비 어, 어제 구만 원 선이 좀 깨어진 그런 모습인데 현대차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어, 지난 시월에 종가 기준에서도 어, 전일 이십만 원 선까지 깨어지면서 십구만 구천육백 원인데 그러니까 십일월 달만 우리가 좀 놓고 봤을 때 현대차의 주가가 전일 종가 기준입니다. 전일 종가 기준에 현대차가 칠 점 공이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았고 기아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정도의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어떻게 보십니까? 최근에 다른 여타 시가총액 대형주, 중대형주들이 급락하는 구간 속에서 그래도 현대차와 기아가 십일월 한 구간만 놓고 봤을 때 상대적으로 시총 상위주 중에서 좀 선방을 했다라고 보여지는데, 물론 우리 주참시 구독자분들이나 또 그 이 영상을 청취하고 계신 분들이 이미 높게 매수해서 기다려왔던 부분에 대해서 크게 와닿지는 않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여지는데, 물론 이제 개별적인 이슈보다는 아까도 서두 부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대외적인 불확실성 자체가 결국은 주가의 하락을 좀 부채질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좀 많이 빠졌다라는 부분이죠. 과거 같으면 이렇게 좀 많이 빠지게 되면 반등 자체도 반발 매수에 의해서 좀 강하게 올라가는 것도 사실인데, 아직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출범을 앞두고 여러 가지 정책 공약과 관련되어서 하반기에 아이알에이 보조금과 관련된 부분 자체가 어떻게 좀 바뀔 것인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전기차 시장의 캐점 현상 속에서 하이브리드카를 중심으로 coverage를 해가기 위해서 현대차도 plan B를 좀 가동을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었죠. 자, 그런데 현대트랜시스의 노조가 이제 파업이 일단락이 되어졌지만 그동안 생산과 관련된 부분에 대한 차질도 좀 빚어가면서 정상적인 생산 라인의 가동까지는 조금 이제 이달까지는 좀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라는 부분인데, 자, 이런 구간 속에서 좋은 얘기도 좀 나왔습니다. 아, 뉴스위크지가, 미국의 뉴스위크지가 선정했던 이천이십오 년도에 가장 기대가 되는 신차를 현대차와 기아 딱 한 종목, 한 모델씩 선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동급 최고 수준의 휠베이스를 장착했던 아이오닉 나인의 티저가 공개가 되었는데, 뭐 실내 공간 자체도 너무 아늑하다라는 그런 부분도 이제 호평이 쏟아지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아이오닉 나인과 기아의 이브이 나인이죠. 이브이 나인 뭐 정확하게는 지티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 두 가지의 신차 모델 자체가 내년도에 상당히 좀 기대가 될 정도로 어, 글로벌 시장에서는 좀 관심을 갖고 있는 것도 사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오늘은 좀 현대차의 인도 법인과 관련된 부분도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미 인도 법인의 상장 자체가 어, 인도 증시의 최대 규모로 공모 금액만 사조 오천억 원 정도의 수준의 엄청난 에, 공모의 바람을 일으켰던 것도 사실이죠. 그래서 정의선 회장은 인도가 곧 미래다라고 좀 밝히면서 현대차의 전략적인 수출 허브로 인도 법인을 매우 적극적으로 육성을 해가겠다고 밝히는 그런 모습인데, 그러니까 인도의 시장을 발판으로 해서 뭐 다양한 국가 쪽으로 나아가겠다는 거죠. 한마디로 뭐 중동이라든지 아프리카라든지 또는 남아시아 또는 동남아시아라든지 중남미 이런 쪽에 신흥국가 쪽의 판매량을 확대해 가기 위해서 인도 법인을 좀 적극적으로 육성을 하겠다라고 밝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만 이번에 인도 법인의 인도 시장에서 이제 칠월부터 구월이 이 분기거든요. 인도 법인 같은 경우는 이 분기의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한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감소를 좀 했고, 영업이익적인 부분 자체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 십육 점 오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인도의 내수의 판매량도 줄어드는 것도 좀 이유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홍해 사태로 인해서 수출이 감소한 영향으로 보이는데, 인도 시장에서 기관 투자자도 있겠죠. 하지만 인도 아이피오 현대차 이 법인에 대해서 적극적인 매수 의견도 내고 있습니다. 그만큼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이죠. 에스유브이 차량의 수요 증가와 또 십일월 달부터 이제 성수기에 진입해가면서 판매량이 호조를 보여서 인도 법인에서 이제 삼 분기 실적이죠. 국내와는 좀 다르죠, 그죠? 인도 법인의 삼 분기 실적 자체가 개선이 되어질 수 있다라고 밝히는 그런 모습인데, 현대차도 어, 이와 관련해서 하이테크와 젊은 층에 좀 선호할 수 있는 차량 개발에 과감한 투자를 하겠다고 밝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만큼 인도 법인의 성장에 지속적인 투자 확대뿐만 아니라 알앤디 역량 강화, 그리고 이십 한 오만 개 정도의 일자리를 창출해가면서 인도 시장 내의 협력과 동반 성장을 통해서 이미지를 좀 개선시키면서 네임밸류를 높여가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신흥국가로 진출할 수 있는 그런 교두보로 만들어가겠다라는 그런 부분으로 여러분들 이해를 좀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현대차가 오늘 이제 외국인들의 지분율 자체가 전일까지도 이틀간 쏟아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들어서 이제 외국인들의 지분율 자체가 전일 종가 기준에 이제 사십 점 지분율이 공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준입니다. 이제 한 차례 두 차례 정도 더 밀리게 되면, 좀 매물이 나오게 되면 이 사십 퍼센트 정도가 좀 이탈이 되어지는 부분 자체가 좀 변곡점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올해 외국인들이 현대차에 대해서 전일까지 육 점 사오 퍼센트를 담아 놓았던 것도 사실인데, 이제 뭐 트럼프 정부 차기 정 행정부에서 아이알에이, 아이알에이 폐지까지는 가지 않겠지만 뭐 보조금 축소라든지 내연기관 차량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좀 정책적으로 강화를 해주다 보니까 현대차는 이제 하이브리드 카를 더욱더 판매량이 약진을 보이고 있는 이 하이브리드 카에 중점을 둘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인데, 그동안 좀 많이 투자해 놓았던 부분에선 결실을 이, 이, 이제 뭐 이끌어내는 그런 구간에서 하나의 악재가 좀 현재 나온 것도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현대차는 이제 외국인들도 좀 많이 빠졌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일월 달 정도는 다른 여타 어, 시총 상위주에 비해서 좀 덜 빠졌다고 볼 수 있겠지만 이미 한 이십오, 육만 원대죠. 어, 지난 팔월 달에 블랙먼데이 사태 이후에 주가가 이십육만 원 선을 회복을 시켜준 그런 구간에서부터 놓고 본다면 충격이 좀 큰 것은 사실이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지금 현재 이 구간 속에서 우리가 사 분기에도 나름대로 북미 시장의 판매량과 더불어서 어, 유럽의 완성차, 전기차 업체들이 좀 죽을 쓰고 있는 구간 속에서도 유럽 시장에 조금씩 저변을 확대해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이런 부분을 놓고 봤을 때 그렇게 실적 자체가 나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또한 이제 인도 법인을 아까 잠시 제가 말씀드렸지만 인도의 어떤 법인을 육성해 가는 것도 중요한데 아이피오 자금 조달을 통해서 그죠. 그리고 이 부분에서 일정 부분은 이제 주주환원 쪽으로 되돌림을 줄 수 있는 부분 자체가 아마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을 겁니다. 아마 현대차의 정의선 회장의 입장에서도 현대차가 이렇게 이십만 원 이하로 깨어지고 기아가 구만 원 선까지 이탈하는 부분 자체가 그렇게 뭐 이제 기분 좋지는 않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나중에 성장의 네임밸류가 결국 주가의 흐름으로 얼굴로 우리가 내비쳐진다라면 정의선 회장도 이제 보다 좀 더 강화된 주주환원 정책에 대한 기대감 우리가 가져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현재는 옵션 만기일에 지수가 좀 반등이 들어오는 그런 모습인데 생각보다는 그렇게 강하게 변동성을 확대하지는 좀 어렵지 않겠는가라는 부분입니다. 그 부분 자체는 아까 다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이고, 그래서 오늘 옵션 만기를 좀 기점으로 그래도 지수가 저점을 좀 확인을 하고 좀 점진적으로 좀 반등 장세를 이끌어가면 좋지 않겠는가 이런 기대감 가져보면서 현재로서는 현대차의 기아에 대해서 하루 이틀 정도의 저점을 좀 예단하기는 어렵지만 현대차가 일단 이십만 원 선이 깨어졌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는 월봉상에 요 육십 개월 선의 지지 자체가 좀 지켜지기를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보면서 요 구간 속에서 반등의 어떤 흐름 자체가 좀 나타나기를 기대해보고요. 기아도 역시 마찬가지 개념이죠. 주봉상으로 백이십 주 이평선의 어떤 지지선 자체가 살짝 좀 깨어졌고 요 구간에서 이제 시장의 변동성에 따라서 조금은 더 이제 출렁거릴 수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요 구간에서부터 좀 저점을 확인하고 조금씩 이제 강한 급등이 좀 들어오진 않겠지만 바닥을 좀 확인해가는, 즉 하방 경직성을 확인해가는 그런 과정 자체를 우리가 좀 한번 좀 기다려 볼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저는 올해 이제 사 분기가 마감되어지는 구간 속에서 지금 현재 가격대보다 빠져 있기보단 오히려 올라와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어, 내년도에도 현대차 그룹에 대한 어, 성장성 자체는 분명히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여지니까 여러분들 너무 좀 어, 위축되지 마시고 힘내시고 화이팅 이어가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